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언니 웹케이입니다. 아니, 제가 후회공을 리뷰 안 했더라고요. 착각한 게 후회 남자를 리뷰한 거였어요. 대굴대굴 구르고 굴러 울보공이 되는 그날까지 후회공 모아 모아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회공은 천둥구름 비바람의 정한입니다. 최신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에테 작가님이 그림 담당했습니다. 정한은 인싸의 재벌이지만 사실은 인성 쓰레기입니다. 그에 비해 일조는 9년이나 아빠 병간호만 하다 중졸로 성인이 되다 보니 자존감이 무척 낮습니다. 그러다 일조의 아빠이자 정한의 작은 아빠의 장례식장에서 두 사람은 오랜만에 재회합니다. 사실 두 사람은 피는 안 섞인 사촌지간입니다. 정한은 갈 곳 없고 힘들어 보이는 일조에게 충동적으로 같이 살자고 제안하죠. 그렇게 같이 살던 어느 날 잠자고 있는 정한에게 일조는 뽀뽀를 하다 딱 걸리게 됩니다. 어우, 그때부터 싸가지 정한은 일조에게 후회할 짓을 합니다. 짝사랑수 일조는 너무 마음 아프고 불쌍하지만 작고 소중한 느낌이에요. 정말이지 정한이 밉긴 한데 그래도 후회공 되고 울보공 됩니다. 여운이 남는 작품이니 꼭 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회공은 세 번째 결말의 윤슬입니다. 초봄님이 글 그림 담당했습니다. 학창시절 강준은 윤슬에게 고백합니다. 하지만 윤슬은 그 고백을 무참히 짓밟죠. 그 뒤 시간이 흘러 성인이 되고 회사원이 된 윤슬은 꾸준히 강준의 꿈을 꿉니다. 꿈을 꾼 날은 징크스처럼 하루가 엉망이 되죠. 뭔가 꼭 일이 생겨요. 우연히 회사 앞 빵집에 갔다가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강준을 다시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강준은 윤슬을 모른 척 하는데요. 윤슬은 자신의 징크스를 깨기 위해 계속 빵집에도 찾아가고 강준에게 친근하게 대합니다. 사실 강준은 아직도 윤슬에게 마음이 있는데요. 하지만 윤슬은 강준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자각하지 못합니다. 이때부터 후회공 빌드업을 합니다. 울보 후회공 좋아하신다면 기대하시고 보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회공은 미필적 고의에 의한 연애사의 우연입니다. 우주토깽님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김조님이 글 그림 담당했습니다. 우연은 안티 없는 연예인이라고 불립니다. 사실은 성격이 누구보다 더러운 개악어공이죠. 그러다 보니 매니저를 갈아치우는 상습범입니다. 그런 그의 앞에 인섭이라는 매니저이자 새로운 먹잇감이 나타납니다. 자신의 팬이라고 하지만 눈빛은 전혀 그렇지 않아 우연은 인섭이 수상합니다. 사실 인섭은 학창시절 친구인 제니의 복수를 위해 의도적으로 한국에 와서 우연의 매니저가 된 거죠. 막상 복수를 위해 인섭에 대한 자료를 모으지만 갈수록 인섭에게 마음이 갑니다. 그러다 보니 복수를 접고 미국으로 돌아가려는데 인섭에게 딱 걸립니다. 다 들키죠. 그 뒤부터 전개 속도 붙고요. 정말 맛집 됩니다. 아쉬운 건 맛집 되자마자 2부 종료했네요. 3부는 내년에 온다고 하니 작가님 얼른 돌아오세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회공은 애별리고의 응상담입니다. 설해송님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레드피쉬 스튜디오에서 각색 그림 담당했습니다. 서하는 귀양국 태사의 사랑받는 삼남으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은 학대와 차별을 받고 자란 서자입니다. 그런 서하가 천황이 되면서 황제와의 국혼을 앞두고 있었죠. 그때 은랑족의 침입으로 귀양국은 무너지고 은랑의 군주 은상담은 서하를 모질게 대합니다. 서하와 은상담은 어릴 적 인연이 있는 사이입니다. 은상담은 어릴 적 가족이 몰살당한 과거가 있죠. 서하마저 자신을 배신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 황제가 되어 서하에게 더욱 강압적으로 대합니다. 과거의 인연이 거듭된 오해와 깊어지는 감정의 골 속에 두 사람은 더더욱 멀어져 가는데요. 사실 그림체는 단아한데 내용은 피폐합니다. 도망간 수를 되찾기 위해 공이 얼마나 많이 후회할지 꼭 보세요. 다섯 번째 후회공은 물가의 밤의 태주입니다. 의자님이 글 그림 담당했습니다. 고졸 오메가인 의연은 아빠의 빚 때문에 조폭에게 쫓깁니다. 더 이상 희망도 보이지 않아 어린 동생을 데리고 바다로 들어가서 생을 마감하려고 하죠. 바로 그때 의연을 살린 건 아이러니하게도 사채업자 사장의 아들인 태주입니다. 의연은 빚 때문에 마음대로 죽지도 못하죠. 의연은 그때부터 빚을 갚기 위해 여태주와의 관계를 가지게 됩니다. 이때만 해도 태주는 의연에게 큰 감정이 없습니다. 두 사람은 빚으로 시작된 관계죠. 피폐하다가도 이상하게 개그 있어서 웃겨요. 시간이 지날수록 둘의 관계에 의미를 부여하고 싶어하는 태주. 그때부터 후회가 시작되는데요. 정말 서사 미쳤습니다. 태주 독백도 너무 좋아요. 망가진 관계가 어떻게 해결될지 앞으로 시즌3만 계속 기다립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후회공은 스피크 오브 더 데블의 정의연입니다. TR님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BM님이 각색, 떡밥님이 작화 담당했습니다. 이난은 잘생긴 외모 덕에 가벼운 라이프를 즐기며 자유분방하게 살았죠. 낮에는 비서로 일하며 자신이 모시는 사장인 정의연을 좋아합니다. 그러다 이난은 우연히 바에서 정의연을 마주칩니다. 의도치 않게 서로의 성향을 알게 되죠. 그 이후 정의연은 이난에게 파트너를 제안하는데요. 달콤한 악마 같은 상사의 제안이네요. 끝내 참지 못하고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두 사람은 파트너가 됩니다. 이난은 갈수록 사장에게 끌리지만 정의연은 감정 없는 관계만 요구합니다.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이난은 그의 마음을 숨기게 되죠. 그 과정이 좀 불쌍하고 이연이 어찌나 미워 보이던지 이난의 마음을 후벼판 정의연. 앞으로 미친듯이 대굴대굴 구르고 후회하길 바래요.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들 재밌게 보셨나요? 관련 좌표 바로 아래 써두었습니다. 바로 보러 가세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웹케이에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